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기 어려워하는 학우분들을 위해 학교에서 제공하는 에이아이를 이용한 자기소개서 작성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좌측 하단에 에이아이로 자소서 작성 배너를 클릭해 줍니다. 배너를 클릭하여 사이트에 접속한 후 에이아이 자소서 작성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사이트에 접속하면 새로 작성하실 수도 있고 기존에 작성하신 자소서를 이어서 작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유형과 사항을 입력해 주신 후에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소서를 쓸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기업의 자소서 질문과 글자 제한을 입력한 후 본인의 답변을 작성해 주세요. 좌측의 스텝 투를 이용하시면 합격 사례 중 본인에게 맞는 문장을 추천해 줍니다. 스텝 투를 클릭 후 키워드를 입력하고 유사 직무를 선택하면 본인이 원하는 키워드를 직무에 잘 어울리게 작성된 합격 자소서를 보여줍니다. 검색하면 수백 개의 합격 사례가 나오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본인의 자소서 작성란에 옮겨지며 첨삭을 하면서 참고할 수 있습니다. 또 사이트의 가장 우측에 있는 에이아이 베스트 문장 구성을 클릭하면 본인이 원하는 키워드를 헤드라인, 머릿말, 문장, 마무리, 종류별로 알맞게 추천해줍니다. 저는 키워드를 성실로 검색했는데요. 같은 성실의 단어이지만 종류별로 다르게 추천해주어 참고하여 자소서를 보다 쉽게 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자소서를 모두 작성한 후 저장을 누르면 우측 상단에 인사 전문가에게 첨삭을 받을 수도 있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워드 파일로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쓸지 몰라 막막한 재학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에이아이로 자소서 작성하기를 안내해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사이트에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직무에 대해 공부할 수도 있고 취업 진단과 기업 분석, 면접과 스피치까지 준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의 잡서포터즈였습니다.